아, 진짜 짜증나요 생각할수록.
자, 에드먼드 할웨이 헐, 헐리는 주어. 에드먼드 헐리는 was 동사. Be interested in이 한 뜻 세트지. 뭐뭐에 무슨 뜻? 관심이 있다.
그
이 에드먼드는 뭐에 관심이 있었어? In the problem, 문제에 관심이 있었대. Of gravity, 중력의 문제에 관심이 있었다.
중력.
중력. 그 다음에 one problem, 한 가지 문제는 that부터가 이제 앞에 꾸며주지. 그 다음에 <laughs> ADHD. was 앞까지 가로 닫고 was가 동사지. 그러면 방금 가로친 거 안에 있는 attracted는 v, that절의 동사고 한 가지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끌다.
was 앞까지 다 들었는데 was
attract 끌다. 그의 attention 관심을 끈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 was the proof 증명이었대. 케플러의 그치, 법칙.
법.
plan planetary면 행성. 모션 운동 법칙의 증명이 증명이었다. In August 팔월 천육백팔십사 년 팔월에 he 주어.
몇 사람인데?
오 뭐야? 그는 went to 갔어. 어디? 캠브리지에 to discuss 논의하다. 논의하기 위해. this 이것을 논의하기 위해 누구랑? 아이작 뉴턴이랑 논의하러 캠브리지에 갔는데 only 오직 to find 발, 알게 되었다. 이거 only to 밑줄 치고 뭐뭐 했는데 결국 뭐뭐하다. Only to find 갔는데 결국 알아낸 거지. 뭘 알아냈어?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또 find 꾸며줘. 뉴턴이 S, had V, solved 이미 풀었대, 얘들아. 뉴턴이. 천재지? The problem already 이미 그 문제를 풀었다는 걸 알게 되었다. 그 다음에 he 그는 주어 ask to 요청하다. ask는 뒤에 to부정사 맞지?
무슨 개지?
뭐를 요청했어? see 보겠다고. calculation 계산. 을 보겠다고 계산 을 보겠다고 요청했고 and 그리고 was told 들었다. 뭘 들었어? by 뉴턴에 의해 들었대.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주지. That he could not find them. 그가 그것들을 찾을 수 없다는 말을 들었다. 여기서 them이 뭐야? 그 calculation. 아, 정말. 잘한다 근데. calculation. 그 다음 거. 뉴턴은 promise 약속하다. promise도 뒤에 to 받아. 뭐 하기로? 이제 redo가 다시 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들을 다시 하겠다고.
아, redo.
And 그리고 send them 그들을 다시 보내주겠다고. 태- 다시 해서 다시 보내주겠다고 on later 나중에 약속한 거지. He 그는 eventually 얼마 안 있어.
Submit. Submit.
동사 did submit 제출했다. 여기서 submit이란 동사 있는데 did 나오면 어, 강조의 용법이야.
제출하다.
did.
응.
걔가 제출했어. His calculation 그의 계산 결과를 to 할리한테 보내주었대. After this 이러한 그 initial 초기에 meeting 만남 후에 할리는 주어 visited 방문했대. 오. 뭐 뉴턴을 frequently 자주 방문한 거야. 자주 찾아간 거지. 그다음에 over the course 뭐 over 뭐 동안 these 이러한 방문하는 동안 over the course 뭐뭐 하는 동안 뉴턴은 show 할리에게 보여줬어. 뭐를? 이 show가 사형식 동사잖아. 그래서 할리 아이오 간목 do 직목 뭐뭐에게 뭐뭐를 그의 proof 증명을 보여줬다. 여기서 his는 누구야?
그 뉴턴.
뉴턴이지. 그러니까 이게 답이 사 번인 거지.
알고 있어요.
오.
쉽다.
아니, 안 끝났어. 그 다음. As well as 세모하고 뿐만 아니라 이거 B as well as A지. A뿐만 아니라
B도.
B as well as A. A뿐만 아니라 그치, B도. 많은 다른 unpublished가 지금 paper를 꾸며주지. 많은 다른 unpublished 출판되지 않은 이거 피피잖아. 출판되지 않은 paper는 논문이야. 논문뿐만 아니라 자신의 증명도 보여주었대. 할리는 주어 recognize 알아차리다. 저 importance 중요성을 알아차렸대. of the work 그 연구의 중요성을 알아차렸다. He 그는 wanted 원했다.
주어 동사.
want A to B. 뉴턴이 publish 출판하기를 원했는데 but 그러나 뉴턴은 동사 was reluctant면은 주저하는 주저했대. 그 다음에 with 뭐뭐와 함께 많은 encouragement 격려와 함께 from 뭐로부터의 할리로부터의 많은 격려와 함께 eventually 결국 연결사 네모하고 뉴턴의 masterpiece 걸작이
걸작.
was published 출판되었대. at 할리의 expense 비용으로 할리의 돈으로 뉴턴의 그런 법칙들 책이 출판된 거야. 천육백팔십칠 년에 할리의 돈으로. 보자 얘들아, 주제 적어볼게. 주제 할리와 뉴턴의 일화.
음,
쌤,
잠깐만.
모의고사 등급 나왔어요.
잠깐만. 이거 이거 주제 마저 적어봐.
더 있어요?
어. 뉴턴이 뉴턴의 연구 가운데 출판을 꺼려하던 작품들은 할리의
뭐냐?
격려와 도움으로 인해 출판 출판 되었다.
아, 너무 길어. 다시 불러주세요. 할리와 격려와.
다 보여줄게.